네, 오늘자 엑셀라 코인 또 이십 퍼센트 상승 보여주고 있는데 바닥부터 지금 거래량 상승과 함께 굉장히 좀 잘 들어와주고 있어요. 지금 거래량도 이전자와 비교를 해봤을 때 확실히 눈에 띄게 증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세력들은 이 엑셀라 코인을 바닥부터 계속 매수 중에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엑셀라 코인이 왜 이렇게 상승이 잘 나와주고 있는지, 그리고 지금 이 엑셀라 코인 자체에 존재하는 호재에 대해서 홀더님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좋을지 이런 대응법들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엑셀라 코인의 호재는 이 대형 lockup 해제 이벤트인데요. 아, 지금 현재 엑셀라 코인은 잠겨있는 물량이 약 십일 퍼센트 가까이가 돼요. 그래서 이 물량이 조금씩 풀린다라는 건데 이 lockup 해제라고 하면은 무조건적인 악재라고 생각하시는 홀더님들이 많은데 실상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 세력들은 지금과 같은 낮은 가격대에서 엑셀라 코인을 팔고 싶어 하지를 않아요. 그래서 주가를 한번 이렇게 끌어올리고 나서 매도를 시킨다라는 것인데 저희도 이 타이밍에 맞추게 되면은 최고점 매도가 가능해진다라는 거죠. 자, 지금 엑셀라 코인은 상승이 되게 잘 나와주고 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시가총액에도 있습니다. 엑셀라 코인의 시가총액이 이천억 원 가까이밖에 안 돼요. 그래서 상당히 적은 편이고, 그래서 다른 코인들과 비교를 했을 때 시총 자체가 적은데 대표적으로 이 시바이누는 시총이 칠조 원 가까이가 되죠. 그래서 시바이누와 비교를 했을 때는 현저히 낮은 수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자, 이 아르고 코인도 보시면은요, 이번 달 사월에 이렇게 lockup 해제를 진행을 했는데 lockup 해제 직전까지 세력들은 주가를 크게 끌어올렸다가 lockup 해제 직후에 어떻게 됐죠? 바로 주가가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가까이가 빠졌어요. 그래서 이 세력들은 매도를 하기 위해서 lockup 해제 직전까지 주가를 크게 끌어올리고 나서 매도를 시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타이밍들을 또 놓치시게 되시면 내가 봤던 수익도 또 다시 손실로 돌아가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이런 매도 타이밍들을 실시간으로 체크를 해주셔야 되고, 자, 이때도 저한테 아르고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이 lockup 해제 일정, 코인명, 추천가, 목표가까지 전부 집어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르고 코인도 이렇게 상승이 왔다가 바로 이렇게 빠졌기 때문에 이런 매도 타이밍들까지 또 집어가야겠죠. 현재 이 엑셀라 코인 같은 경우에 남은 물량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래서 일 퍼센트씩 물량이 조금씩 풀리게 될 텐데, 그래서 이 lockup 해제 날짜 때마다 그 직전까지 세력들은 펌핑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번 연도 십이월 달에도 마지막 lockup 해제 일정이 남아있고요. 그래서 해당 일정까지 나와있기 때문에 해당 일정을 홀더님들께 같이 공유드리고 어떻게 하면 엑셀라 코인을 최저가에서 저희가 잘 매집을 해서 가져갈 수 있는지 이런 부분까지 설명을 드릴 건데, 현재 저희 개인 번호인 칠구영칠 칠영이칠로 문자로 애기라고 이렇게 한 글자 남겨주시면 이 엑셀라 코인 홀더님들께 같이 공유드리면서 이 매수 매도 타점까지 같이 집어갈 건데요. 네, 저희 구독자님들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요. 한 번씩 참여해주시면 되겠고, 제가 해당 내용을 제 영상에서 바로 공개를 해드리고 싶지만 일전에 영상에서 공개를 했다가 저희 구독자님들께 금전 요구를 하는 이런 일들이 벌어져서 제가 저희 개인 번호를 통해서 홀더님들께 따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선 전반적인 거시경제적인 부분에서의 호재는 삼 연속의 인하를 진행을 했다라는 점이에요. 금리 인하가 영 점 이오 포인트가량 또 진행이 됐고요. 시장은 점점 풀리고 있는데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전반적인 시총이 큰 코인들의 가격 상승이 안 나오면서 다른 알트코인들도 점차 지금 잠잠한 상황이지만 시총 자체가 낮은 코인들은 계속 펌핑이 좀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순서가 시총이 낮은 코인들부터 그리고 시총이 높은 코인들까지 순차적으로 펌핑이 나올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해주고 있고, 실질적으로 이 금리 인하가 시장에까지 반영이 되기까지는 일부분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일전에 육 연속 동결을 하면서 이때 사람들이 자금을 많이 쓰고 또 이때 매매를 가장 많이 했었기 때문에 실질적인 인하가 다가왔을 때도 지금 자본 상태가 이 비트코인 시장에는 크게 아직까지는 안 들어와주고 있는데 실제로 반영이 되기까지는 한 일주일가량 소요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엑셀라 코인 정말 바닥부터 홀더님들께 또 집어드렸었던 코인이었는데 지금 상승이 굉장히 가파르게 잘 나와주고 있어요. 이 초록색 이평선까지 지금 단기적으로 돌파를 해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조정이 왔을 때 홀더님들께 이런 타이밍도 말씀을 드릴 거고요. 중요한 것은 매도세도 크게 나오고 있지 않다라는 점이에요. 매도세는 크게 나오고 있지 않는데 조정 자체는 계단식으로 좀 크게 크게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신 분들도 이런 매수 타점 충분히 잘 집어가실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이 엑셀라 코인도 상장된 지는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이번 연도 유월에 상장을 했다가 지속적인 하락이 나왔던 코인이기 때문에 지금 거래량 자체가 워낙에 크게 들어와준 상황이어서 저는 V자 반등까지 좀 장기적으로 봐주고는 있는데요. 홀더님들께서 이번 타이밍에 내가 좀 상승을 길게 가져가고 싶다 하시면은 해당 코인도 나쁘지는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중간중간 이렇게 거래량들이 터졌음에도 하락이 나왔던 구간들이 있죠. 세력들의 본격적인 매집이 시작되는 구간에서 확실히 거래량 자체가 다르고요. 그래서 홀더님들께서도 이런 거래량이 결국엔 이 세력들이 상승을 만들어내는 가장 주된 주체다 보니까 이런 거래량을 실시간으로 포착을 하실 수 있도록 지표까지 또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매매를 자주 하시는 분들이라면 익히 아시겠지만 사실 코인 투자를 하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무엇일까요? 저는 단언컨대 승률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복리의 효과라고 있죠. 아주 적은 금액으로도요, 복리가 계속 쌓이다 보면 아주 큰 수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십만 원으로 십억을 만들고 백만 원으로 백억을 만들고 승률은 코인에서 아주 중요한 요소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백전백승 구십삼 퍼센트 높은 승률을 자랑하는 매매 지표를 직접 만들어서 지금 저희 소통방에서 같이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롱 사인이 이렇게 뜨자마자 코인이 쭉쭉 올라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와는 반대로 이렇게 숏 사인이 뜨니까 코인이 쭉 내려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정말 쉽게 차트 방향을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삼 퍼센트의 매매 지표는요, 공일공 칠구영칠 칠영이칠로 제 개인 번호로 이라고 보내주시면 제 개인 번호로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 상황은 중국 계열 코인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최근 바이낸스에서도 바이낸스 인생이라는 중국 코인을 상장을 하여 오십 배 레버리지로 거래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바이낸스에서도 그렇고 중국 계열의 코인들이 급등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 지금 또 다른 중국 계열의 코인도 현재 하루 만에 육천이백 퍼센트 가까이가 오르면서 지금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최근 들어 이렇게 중국 계열의 코인들의 급등이 찾아오는 가장 큰 이유는요, 바로 중국의 자본들이 이제 코인 시장으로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중국 계열의 코인들이 바이낸스에 상장을 하고 하루 만에 육천 퍼센트 급등이 찾아오는 등 현재 시세의 급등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이러는 와중에 중국의 연구기금이 정책연구 자금을 지원하게 되면서 중국 계열의 스테이블 코인 역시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으로 보조금을 지원할 방침이며 지금 이런 해당 스테이블 관련 뉴스들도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해당 코인은 중국 계열의 스테이블 관련 코인으로서 상장한 지 한 달밖에 채 되지 않았습니다. 상장 이후로 이백팔십 퍼센트라는 급등이 한 차례 일어난 이후로 조정이 크게 다시 오고 세력들의 재매집으로 인해서 백팔십 퍼센트라는 급등이 다시 한번 일어났던 그런 코인인데요. 그래서 지금 계단식 상승으로 계속해서 펌핑이 이어져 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자본이 계속 몰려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시청해주시고 계시는 선착순 백 분께만 해당 코인, 코인명 거래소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집어드릴 예정이니까요. 코인 정보 받아가시는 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공일공 칠구영칠 칠영이칠로 B 두 글자 남겨주시면 해당 급등 코인 여러분들께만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금전요구 가입비 일체 없기 때문에 급비라고 연락 남겨주시면 빠르게 연락드리겠습니다. 이 종목 코인을 영상에서 공개해버리면 다른 유튜버들이 사칭을 하기 때문에 이 영상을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 한해서만 연락드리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해당 종목 받아가셔서 이번 하반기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